정말 이 열정 어떡할 거야 정말. 엔돌핀 가수 강유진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우리 오빠들 참 고맙다. <laughs> 여기까지는 빨리빨리 하라고 노래? 얼른 시작하라고? 조금만 기다려줘. 인터뷰 조금만 하자 나도.
아니, 다들 급하셔 급해.
가지마 가지마.
오라고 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셔요.
네네.
아니 또 이렇게 횡성 더덕축제까지 오셨어요. 너무 바쁘신데.
아유 세상에, 제가 전국을 돌다가 이제는 하다 하다 횡성 더덕축제까지. 제가 또 더덕을 또 그렇게 좋아해요 또.
그러니까. 아니 축제를 그렇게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 횡성 오니까 뭐가 좀 다릅니까?
네. 이 오빠들을 봐요.
<laughs> 네.
흥이 있고 일단. 그리고 저분들 저기 끝까지 또 다 앉아 계셔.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의리가 있어요. 확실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게 바로 횡성입니다. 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네.
자, 우리 더덕축제 이제 남아있는 시간까지 또 불태워주셔야죠.
그렇죠. 다음 곡은 제가 김연자 씨의 아모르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
자, 어떻게 즐기실 준비 되셨어요? 자, 확실해요? 자, 음악 주세요. 오! 아모르. 오빠 왜 그래? 자, 여러분, 제가 어떤 프로그램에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어떤 프로그램에 나왔었냐면, 먼저 첫 번째로 MBN 보이스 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준준결승까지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JTBC 히든싱어 김연자 편에서 제가 또 3등까지 갔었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다 아시는 프로그램이야. 미스트롯 1라운드는 오라트를 받고 올라갔는데 2라운드에서 쫄딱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미스트롯 3를 또 한대. 그래가지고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데 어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횡성 국민 여러분들이 밀어주셔야 제가 또 할 수 있는 거야. 탑7까지 어떻게 밀어주실 수 있어요? 자, 마지막 곡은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 신발을 벗어 던지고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무대 아래로 내려가서 여러분하고 오늘 개막식 멋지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 싸이의 챔피언 들려드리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정말 열정적인 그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